A few moments later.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베트남 호치민이고요. 어젯밤 늦게 도착해서 지금 좀 피곤한 상태입니다. 오늘 첫째 날이니까 간단하게 점심 먹고 몇 가지 좀 필요한 게 있어서 근처 시장에서 좀 사고 그렇게 오늘은 간단하게 보내려고 합니다. 가격은 한 15,000원 정도 저렴한데요. 그거에 비해서 상당히 깔끔하고 침대보 색깔, 이런 것도 상당히 디자인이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매트리스 벽화도 있고 주방, 냉장고 다 갖추고 있고 결정적으로 화장실도 아주 깔끔합니다. Thank you so much.
완전히 그런 거 늘 없지만 사실 우리 그냥 아무것도 아니고 그런 지갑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거는 옛날에 더 그랬잖아.
살아요?
옛날에
우선
헐리가 아까워.
많이 사가 우리가 항상 맡겼잖아.
아,
우리가
점심을 먹고 나왔고요. 이제 근처에 있는 벤탄마켓으로 와서 좀 필요한 것들을 좀 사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흥정을 해야 될 수도 있고 좀 비싸게 팔 수도 있는데.
Hello, trời quay phim nữa. Hello sir. You want Vietnam coffee? Coffee powder?
Then this one is how much? Yeah, North Face. 저기 좀 좋아 보이기도 하고. 400.
Cheap.
<laughs> Okay, next time.
Yeah. I say cheap for you, but
Next time, okay. No. I mean, the logo written in Vietnamese. Ah, yeah.
Maybe, let me show you maybe a photo.
Yes.
Maybe you have.
Is it same or same? The 100? Ah.
You know this one like this.
Okay, 100. 벤탄마켓에서 딱 모자만 사갖고 왔어요. 원래는 슬리퍼나 아니면 샌들도 사려고 했었는데 막상 보니까 애초에 부른 가격이 너무 높아서 실제로 생각하는 가격은 그렇게 말이 선뜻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지금은 예전 남베트남이죠. 남베트남 대통령이 거처하던 궁을 여전히 보존하고 있대요. 거기 잠깐 구경하고, 방금 전까지 사람들이 엄청 많았었는데 뭐 박물관 뭐 이런 곳에 오니 사람들이 갑자기 없어지네요. 아, I'm sorry. 여기가 정문이 아니었네. 아이고, 50m 더 가서 왼쪽으로 왔던 길을 다시 돌아와서 정문으로 가고 있어요. 아, 이게 맞는 건가? Can I come in a bit? Can I come in? Oh, thank you so much. No? 아, 오케이, 오케이. 아, thank you. 아, 저분이 그러는데 이미 끝났다 그러네요. 아.
이전엔 베트남이 그 호치민이 통치하고 있는 북베트남, 그리고 친미 정권인 남베트남 이렇게 나뉘었었잖아요. 그 당시에 남베트남 대통령궁이 있던 곳이라고 해요. 근데 지금까지 남겨놓고 또 박물관도 쓰는 건지, 그래서 거기를 한번 둘러보고 호치민 전쟁박물관도 가보려고 해요. 베트남 전쟁에 관련된 내용일 것 같고, 기본적으로 역사를 좋아하니까 거기 가서 좀 배우고. 모자 좀 어떠세요? 어제 벤탄마켓에서 산 건데 약간 사회주의 느낌 나는 그런 류의 국방색 모자. 잠깐만. 어제는 여기 들어가지 못하고 그 바깥에서 사진만 찍었었는데, 우리나라로 치면 버전 일종의 청와대라고 할 수 있죠. 아마 각국 정상들이 베트남 방문했을 때 연회를 베푸는 곳인 것 같아요. 와, 비슷한 걸 청와대에서도 봤었는데 여기도 전혀 떨어지지 않네요. 아, 부산에 있는 에이펙 정상회의 뭐였지 그게? 에이펙 누리마루였었나요? 네, 그거하고 비슷하네요. 와, 그러니까 75년도에 4월이네. 네. Ing detection blah blah blah. Detection을 피하기 위해서. <laughs> 머리에서 얼핏 보고 관운장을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고 저기 붓을 들고 있는 거 보니까 무슨 학자로서의 면모도 있는 것 같고. 그러니까 1975년도에 남베트남이 패망하면서 여기 항복 선언을 했던 곳이네요. 보니까 아마 둘 중에 한 명이 호치민일 테고 나머지 한 명이 뭐 남베트남 전 대통령이 아닐까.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조각도 75년 4월 30날이라고 하는데 그날이 북베트남한테는 최고의 하루였겠지만 남베트남 모든 인민한테는 최악의 하루가 아니었을까. 수많은 보트 피플을 양산했던 역사의 장소를 지금 둘러보고 있어요. One person? Come on. Come on. <laughs> 역시 포토 스팟이죠. 아, 저게 이제 베트남 전차 이제 이런 것들이군요.
In Nixon's mind. 아마 당시 대통령인 닉슨이 어떤 생각을 갖고 베트남을 침공했는지, 그거에 대한 내용인 것 같아요. 헨리 키신저가 공표하기를 우리는 평화가 거의 왔다고 믿는다. 이 닉슨 말을 보면은 full scale의 bombing을 뭐 하기로 했다. 어디냐면 하이퐁 하버에. 단기간 내에 끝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전쟁을 시작한 것 같아요. International Court, 국제법정에서도 베트남의 struggle을 우리가 support한다, 우리가 지지한다. 베트남에 대해서 우호적인 얘기를 이제 써주는 걸 강조하고 있는 것 같고, 수많은 나라의 사람들도 베트남의 resistance를 오히려 support한다. 뭐 이런 얘기를 하죠. 미국에서 그 반전 여론이 있었던 것, 그리고 시위가 있었던 것, 뭐 그런 내용인 것 같고, 아르헨티나, 뭐 멕시코, 칠레, 베네수엘라, 쿠바 이런 말 나오는 거 보니, 얘네들도 다 사실 베트남 편이었다, 뭐 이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 교과서에서도 여러 번 봤던 기억이 나네요. 빨개 벗고 뛰어가는 어린아이들 얼마나 무서웠을까요? 이 전시관 이름이 Orange Effect예요. 그러니까 전쟁으로 인해서 그 기형아 탄생하고 사람들이 고통받고 있는 그런 모습 일부러 전시해 놓은 것 같아요. 좀 끔찍한 거라서 너무 가까이에서 클로즈업해서 찍기가 좀 힘드네요. 전시관 이름이 레퀴엠이에요. 많이 들어보긴 했는데 정확한 뜻을 몰라서 찾아봤는데 베트남 사람들만이 아니고 전쟁에 참가한 국가의 국민들도 똑같이 고통받으며 죽어가고 했을 거잖아요. 그 모든 전쟁 희생자들을 위로한다. 이런 의미인 것 같아요. 6.25 전쟁 생각나네요. 아, 참 전쟁은, 와, 이거 봐. 전쟁 중에 참쌍둥이가 태어났었나 봐요. 간호사들이 돌보고, 이거 아마 분리하는 수술을 했었나 보죠. 전쟁 당시에 지역별로 그 사단 배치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현황 나타낸 것 같아요. 우리나라처럼 백마사단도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3년 1개월, 그리고 2차 대전이 3년 8개월인데 베트남 전쟁이 17년. 와, 더 신기한 게 투입된 폭탄 양인데 2차 대전 500만 톤, 한국 전쟁 260만 톤, <laughs> 베트남 전쟁 1400만 톤. 아예 엄청나네요. 한국 전쟁이 10만 명 부상당하고 3만 명이 사상됐는데 거의 베트남 전쟁이 그 두 배가 넘어요. 와, 이건 몰랐던 사실이네요. <laughs> 아가 귀엽다.
총포 포신이, 뭐 총포라고 하나? 또 엄청 기네요, 어쨌든. 아, 별표만 보고 베트남 무기인 줄 알았는데, 뭔가 US 아미네요. 그 전쟁통에 뺏은 거를 다 여기 이렇게 전시해 놓고 있구나. 이 베트남 전쟁이 베트남인의 진짜 프라이드네요. 응?